안녕하세요. 얼마 전 남편이고 시부모님이고 진절머리가 나서 이혼하게 된 30대 여성입니다. 솔직히 남편하고는 별 문제 없이 잘 지내왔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적어도 남편은 당연히 제 편이 되어줄 줄 알았는데 팔은 안으로 굽는다더니 정말 그 말이 딱이구나 싶은 게 너무 실망스럽더라고요. 그리고 막말로 남편 하나 보고 한 결혼이었는데 남편이 이렇게 나오면 더 이상 같이 사는 게 무슨 의미가 있나 싶대요. 그래서 남편한테 그렇게 네 식구만 중요하면 네 식구랑 살으라고 나 괴롭히지 말라 하고 이혼하자 했죠. 남편하고는 좀 이상하게 들릴지도 모르겠지만 소개팅 어플로 알게 된 사이예요. 사실 제가 워낙 숫기도 없고 낯을 많이 가리다 보니 연애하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아니 좀 더 정확히 표현하자면 좀 가까워지면 안 그런데 유난히 첫 만남이 어려운 타입이라고 해야 할까요? 게다가 제가 또 여중여고 여대를 나와서는 회사마저 압도적으로 여직원이 많은 곳에 다니고 있다 보니 한마디로 남자 만나기가 하늘의 별 따기였죠. 그래서 하루는 아는 언니랑 퇴근길에 맥주 한잔 하면서 반쯤 농담으로 신세 한탄하듯 이런 이야기를 했더니 언니가 자기는 남자친구를 소개팅 어플로 만났다더라고요. 깜짝 놀랐죠. 그래서 언니는 운이 좋았던 거라고 그러다 괜히 이상한 사람한테 잘못 걸리면 어쩌려고 그랬냐니까. 그게 아무나 가입할 수 있는 건 아니고 학력, 직장 그리고 자기소개서 같은 별의별 자료를 다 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히려 지인들 통해서 하는 소개팅보다 부담도 없고 좋다며 저더러 한번 가입해보라고 혹시 누가 아냐 그러는데 앞에서는 어우 됐어요 했지만 솔직히 좀 솔깃하긴 하대요. 그래서 그 만남이 있고 며칠 지나서 반신반의하는 마음으로 핸드폰에 어플을 설치했네요. 가입하고 한 일주일쯤 됐을 때 남편한테 쪽지가 왔어요. 사진이 너무 자기 스타일이라는 고리타분한 인사말과 함께요. 그리고 솔직히 어플 설치하고 나서 그런 비슷한 쪽지를 여러 차례 받았던 터라 그때도 그냥 넘기려고 했는데 남편 사진을 보니까 웃는 게 사람이 뭔가 인상이 서글서글해 보이는 게 눈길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답장을 했고 쇳불도 단김에 빼랬다고 이튿날 바로 만났죠. 그런데 더 신기했던 건 이미 핸드폰으로 몇 차례 대화를 주고받았어서 그런가 그렇게 어색한 것도 없고 꼭 알고 지내던 사람을 만난 것 마냥 마음이 편한 거예요. 뭐 다 끝난 마당에 이런 이야기가 무슨 소용인가 싶지만 좋았던 시절도 분명 있긴 했어요. 아무튼 이후로 저희는 2년을 사귀었고 사귀는 동안 적어도 저희 두 사람 사이에는 큰 문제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때때로 서로 마음이 상하는 경우가 있었는데 그건 남편의 하나뿐인 여동생 바로 시누 때문이었죠. 일단 저희 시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자면 저희 남편하고는 10살 차이, 저하고는 8살 차이로 솔직히 제 사촌 동생보다도 어리고. 하지만 물론 단지 어리다는 그 사실 자체가 문제가 되는 건 아니에요. 제가 말하기 껄끄러워하는 진짜 이유는 시부모님이나 남편은 시누가 나이에 비해 생각이 깊고 행동도 조심스럽다 했지만 제가 보기엔 솔직히 여우가 따로 없었거든요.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여중여고 여대의 여자가 많은 회사를 다닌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자랑이 아니라 딱 보인단 말이죠. 하지만 제가 그렇다고 그런 시누를 미워했냐 하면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남편 동생이니까 선을 좀 넘어도 말을 좀 막해도 못 본 척 못 들은 척 눈 감아주기가 일수였지요. 하지만 그런 일이 반복되니까 나중엔 할 소리 못할 소리 아예 분간을 못하더라고요. 심지어 한 번은 시부모님도 계신 자리에서 제 미간을 들먹이며 언니 어렸을 때 혹시 어디 아팠냐? 왜 지능이 좀 부족한 사람들이 미간이 넓지 않냐는 들어보도 못한 헛소리를 지껄인 적도 있어요. 그리고 그렇게 시누가 선을 넘으면 어머님 아버님이라도 한 소리 따끔하게 하셨어야 하잖아요. 그런데 오히려 두 분이 막 웃으시더니 우리 딸은 눈썰미도 좋다며 저한테 너 혹시 정말 그런 거 아니지? 저번에 사과도 못 깎던데 설마 그래서 그런 거 아니냐 하시는데 정말이지 결혼 전에 시누하고 확실히 선을 그어놓는 건데 하고 얼마나 후회했는지 몰라요. 그래서 시누더러 말이라고 함부로 하는 거 아니라고 내가 아가씨 학벌 가지고 놀리면 기분 좋겠냐 했거든요. 그랬더니 또 어머님 아버님이 저더러 너는 웃자고 한 소리에 왜 죽자고 달려드냐는데 정말 이놈의 집구석 답도 없다 싶더라니까요. 하지만 그런 이유로 제가 남편이랑 이혼을 결심한 건 아닙니다. 결혼한 지 반년쯤 되던 때, 그러니까 여전히 남편이랑 저는 그래도 신혼 분위기를 내던 시기였는데요. 난데없이 시누가 다니던 회사를 때려치고는 서울에서 모델 일을 하고 싶다며 독립을 한다는 거예요. 참고로 저희 시누가 모델을 할 만큼 키가 크다거나 어디가 특출나냐 하면 그런 건 아니었는데 제가 그 분야는 잘 모르다 보니 이러쿵저러쿵 하기도 뭐하고 그래서 그냥 그러냐 하고 말았죠. 그런데 어이가 없는 게 그 독립이라는 게 저희 집에서 저희랑 같이 산다는 뜻이었어요. 어머님이 연락을 해오셔서는 시누가 서울에 살겠다고 하는데 여자 혼자 살게 할 순 없으니 저희더러 데리고 있으라셨거든요. 저는 고민하고 말고 할 것 없이 안 된다고 했어요. 시누는 둘째치고 그냥 시누라는 사람을 제가 감당해낼 자신이 없다면서요. 하지만 어머님은 막무가내셨습니다. 왜 살아보지도 않고 싫다고 하냐. 너는 결혼했으면 시누도 가족이다 생각해야지 네 동생이어도 이랬겠냐. 그리고 저는 그런 어머님께 꼭 살아봐야 이 사람이랑 나랑 맞나 안 맞나를 아는 거냐. 그리고 제 동생은 이런 부탁을 할 애가 아니다. 솔직히 어른한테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한마디도 안 지고 받아쳤지요. 그리고 그러자 어머님이 정말 치사하게도 저희를 앉혀놓고는 죽어도 같이 못 살겠다 싶으면 결혼할 때 지원해주신 1억을 토해내라셨습니다. 참고로 저희 친정 부모님도 똑같이 1억 지원해주셔서 그 돈에 저희가 모은 돈을 합해서 집을 구한 거였어요. 진짜 어이가 없더라니까요. 그런 이야기까지 듣고 집에 온 저는 까놓고 말해서 얼마나 분했는지 몰라요. 그래서 남편한테
나 당장 내일 은행 가서 1억 대출 받을 거야. 그리고 그 1억 돌려드릴 거야. 진짜 치사해서. 막말로 어머님이 1억 주신 게 나 뭐 용돈 주신 거야? 나 쓰라고 주신 돈 아니잖아. 당신 아들 장가 보내려고 주신 돈이면서 이제 와서 그 돈을 빌미로. 어쩌면 이러실 수가 있어? 나도 치사해서 그 1억 안 받아. 대신 당신도 어디 가서 나랑 반반 결혼했네 하고는 헛소리 하지 마. 그리고 어머님도 이제 나한테 며느리도리 같은 거 바라시지 말라고 해.
야, 너는 진짜 그렇게까지 해야겠냐? 너는 어떻게 한 번을 져주는 게 없어?
내가 이런 인간을 믿고 결혼을 했나 싶은 게 얼마나 울화가 치밀던지요. 그래서 이게 무슨 가위바위보도 아니고 져주고 말고 할 문제냐 다시 받아쳤어요. 그리고는 바로 이튿날 은행에 가면서 친정부모님께 전화를 드렸고 이러한 일이 있었다. 죄다 말씀드렸습니다. 처음엔 친정부모님까지 걱정하시게 할 필요는 없지 싶어서 제 선에서 마무리 지으려고 했는데 솔직히 문득 시댁은 온 가족이 아주 똘똘 뭉쳐 저한테 난리인데 저라고 부모님이 안 계신 것도 아니고 왜 1대 4로 싸워야 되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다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역시나 저희 부모님도 크게 화를 내시대요. 결혼할 때 1억을 준 건 양가의 약속이기도 했던 건데 그걸 왜 자기들 입맛대로 하려고 드냐면서 자리를 만들어라, 부모들끼리 얘기를 좀 해야겠다 하시면서요. 그래서 결혼식 이후로 처음 온 가족이 다시 모였습니다. 그리고 무슨 생각, 무슨 작전인지는 몰라도 시부모님께서는 저희 부모님을 마주하자마자 하소연을 하시더라고요.
딸을 키워보셨으니 저희 심정을 아시겠지요? 어떻게 요즘 같은 세상에 딸을 혼자 지내라 하겠습니까? 그래도 다행히 서울에 지 오빠 부부가 있으니 거기서 좀 챙겨주면 좋겠어서 며느리한테 얘기를 한 건데. 그리고 말이 나왔으니 말이지만 말입니다. 막말로 저희가 그냥 저희 딸 다짜고짜 보낼 수도 있었어요. 하지만 그래도 배려하는 마음으로 며느리한테 먼저 이야기를 한 건데 그렇게 나올 줄은 정말 몰랐다니까요. 저희도 너무 속상하고 지금 서운하고 그렇습니다.
사돈, 그게 말이라고 하시는 겁니까, 지금? 이제 와서 말이지만 저희 부부, 저희 딸이 시집가서 한참 어린 신우한테 막말 듣고 그러는 거 알고 나서도 그래도 네 동생이다 생각하고 잘하라고 했습니다. 시부모님도 마음속으론 네가 고생하는 거 알고 계실 거라고, 그러니까 네가 참으라고 했다고요. 그런데 그 신우 뒷바라지까지 하라니 그게 말이 됩니까?
저희는 저희 딸한테 그런 고생까지 하라고는 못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1억이 줬다 뺐었다 하려고 주신 돈이었습니까? 그럴 거면 1억도 가져가시고 이참에 최서방도 데리고 가세요. 저희 부부는 딸이 시집살이 당하고 고생하고 사는 거 볼 바엔 그냥 이혼하라고 할 사람들입니다. 요즘 무슨 이혼이 흠도 아니고.
어머님 표정을 보아하니 저희 친정어머니가 그렇게 나올 거라곤 상상도 못하신 눈치였어요. 그리고 그 자리에 같이 나와 있던 신우와 남편도 저희 부모님의 완강한 태도에 기가 눌렸는지 제 눈치만 살살 살피고는 아무 말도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1억 돌려드리는 일 없이 신우와 같이 사는 일은 없던 얘기가 되었습니다. 이후로 또 남편하고 저는 그럭저럭 잘 지냈어요. 정확히 말하자면 별로 큰 소리 나는 일 없이 서로 힘들게 하는 일은 없었다는 거죠. 그리고 합가는 무산되었지만 그래도 신우의 독립이 어째서인지 신경이 좀 쓰이더라고요. 그래서 누가 시킨 건 아니었지만 치안이 좋다는 여성 전용 자취방부터 시작해서 신우가 안전하게 지낼 만한 곳들을 알아보고 어머님께 싹 다 정리해서 알려드렸어요. 그랬더니 어머님이 고맙다. 이 정도로 네가 걱정해줄 줄은 몰랐다 하시며 얼마나 좋아하시던지요. 그리고 실제로 제가 말씀드린 곳 중 한 곳으로 신우 자취방을 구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다 그럭저럭 상황이 잘 정리가 되었다 싶었는데 어찌저찌 신우가 서울살이를 시작한 지 1년쯤 되던 어느 날이었어요. 사실 신우를 데리고 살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제 딴에는 또 마음이 쓰여서 한 달에 한두 번 정도는 밖에서 만나기도 하고 혹은 집으로 부르기도 해서 밥도 먹이고 얘기도 들어주고 그랬거든요. 그리고 제가 지금 이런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제가 얼마나 대단히 잘해줬다고 생색내자는 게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우에게 애인이 있다는 사실은 몰랐다는 거예요. 도통 티도 안 내고 말도 안 하니 제가 어떻게 알 도리가 없었다고요. 그런데 하루는 신우가 연락도 없이 저희 집에 찾아와서는 언니 하더니 자기가 임신을 했다는데 순간 제가 뭘 들은 건가 싶더라니까요. 그리고 신우의 임신으로 시댁은 말 그대로 쑥대밭이 되었습니다. 행여나 무슨 일이라도 생길까 주변 시세보다 더 비싼 돈 주고 자취를 시켜줬더니만 관리인이 하는 말이 저희 신우가 안 들어오는 날이 더 많았다질 않나. 알고 보니 신우가 애인이란 사람과 거의 동거하듯 생활했던 모양이더라고요. 그런데 그 화살이 왜 저한테 날라온 건지는 지금도 정말 이해가 안 되네요. 시부모님께선 처음엔 신우한테 도대체 뭐라고 다녔냐며 좀 나무라는가 싶더니 이내 이게 다 제 반대로 저희 집에서 살지 못해서 생긴 일이 아니냐며 제 탓을 하셨어요. 아니, 제 탓만 하셨으면 그나마 저도 어떻게든 유감이다 생각하고 말이라도 죄송하다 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저희 친정 부모님까지 들먹이며 목에 핏대를 세우실 땐 당신들 자식이 발랑 까져 친 사고를 저나 저희 친정 부모님더러 어쩌라는 건가 싶은 게 진짜 시쳇말로 계급장 떼고 한판 붙었으면 싶더라니까요.
너랑 네 부모 때문에 내 딸 신세 다 조졌다. 너 이 일을 어떻게 책임질 거냐? 너는 윗사람이 돼서는 어린 시누 하나를 못 챙겨서 이 사단이 나게 만드냐? 다 필요 없고 내 딸 인생 책임져라. 네 부모한테도 내가 책임을 물을 거야.
억지 좀 적당히 쓰세요. 그렇게 치면 어머님이야말로 하나뿐인 딸도 제대로 못 챙기시고 뭘 하신 거예요? 그리고 아가씨도 모델 된다고 서울에 왔으면 어떻게든 모델 될 노력을 해야지. 남자에 환장한 것도 아니고 임신이 뭐예요? 어우, 내가 다 창피해 진짜.
하지만 어머님의 억지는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어머님께서는 이렇게 된 이상 시누랑 그 애인이란 작자랑 결혼을 시켜야 하지 않겠냐 하시더니 그 결혼 비용을 저랑 저희 친정 부모님더러 부담하라셨거든요. 양심이 있으면 그 정도는 저희가 해야 하지 않겠냐면서 말이죠. 그리고 그 비용이란 건 자그마치 2억이었습니다.
내가 긴 말은 안 하겠다. 니네 부모한테 얘기해서 2억 받아와. 앞길이 구만리 같은 내 딸 인생 조져놓은 값이라 하면 2억이 아니라 20억을 받아내도 분이 안 풀릴 것 같지만 그래도 내가 네가 내 며느리니까. 내가 엄청나게 참고 참은 줄이나 알아. 내가 마음 같아선 니네 부모도 다 고소해버리고 싶은데 내가 정말 참았다. 그러니까 열을 줄 테니 2억 만들어와. 그것도 못하겠다 하면 나도 그땐 못 참는다.
그리고 저는 그때까지도 그래도 중간에 낀 남편이 불쌍해서 어쨌든 시누가 안 됐어서 그냥저냥 참아드리려고 했던 건데 정말 더는 이렇게는 안 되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어머님한테 고소할 테면 하시라고 했어요.
2억이요? 어머님 뭐 잘못 드셨어요? 진짜 어이가 없네요. 고소요? 하세요, 그럼. 하고 싶은 건 하셔야지. 참았다 병나면 어떡해요. 대신 저도 저희 부모님도 그땐 이렇게 말만 하고 있지는 않을 겁니다. 때도 적당히 쓰셔야지.
집에 돌아와서도 한참 동안 분한 마음이 어떻게 주체가 안 되더라고요. 그런데 그때 평소보다 늦은 퇴근을 한 남편이 저를 보더니 한숨을 푹 내쉬대요. 그리고는 오늘 어머니랑 또 한판 했다며? 그러는데 짜증이 정말 확 나는 거예요. 남편의 말투라고 해야 하나 그게 저를 아주 한심하게 여기는 식이었으니까요. 그래서 제가 남편더러 말을 그렇게밖에 못하냐니까
야, 나도 답답해서 그래. 그러니까 처음부터 우리가 데리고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겠냐고.
아니, 그게 지금 말이라고 해. 막말로 자취하는 여자들은 다 임신하니? 시부모님도 당신도 왜 자꾸 신우가 잘못한 걸 나랑 내 부모님한테서 원인을 찾아? 나는 뭐 할 말 없어서 가만히 있는 줄 알아? 이게 다 가정교육을 잘못 받아서 이렇게 된 거지.
너 진짜 말이 너무 심하다. 말 가려서 해.
가려서 말할 건 내가 아니고 당신하고 당신 부모님이야. 진짜 지긋지긋하다. 오늘은 당신 부모님이 나더러 친정 가서 2억 받아오라더라? 신우 인생 조져놨으니까 위로금으로 받아야겠대. 어머님 머리가 어떻게 되신 거 아니야?
야, 너 내가 말 조심하랬지. 그리고 솔직히 2억이 없어서 그런 거면 차라리 우리 부모님한테 가서 무릎 꿇고 죄송하다고 빌어. 빌면 봐주실지도 모르지. 네 부모님도 그래. 그렇게 뻔뻔하게 모르쇠로 나오실 게 아니고 우리 부모님한테 미안하다 숙이고 들어오셔야지. 막말로 그렇게 버티고 계시면 너랑 나도 못 살지 않겠냐.
너 말 잘했어. 나 너랑 정말 못 살겠거든. 고소고 나발이고 니네 하고 싶은 거 다 해봐. 그리고 너랑 나도 이쯤에서 갈라서자. 제발.
남편하고는 또다시 할 말 못할 말 해가며 정말 서로 때리지만 않았지 이웃이 경찰까지 불렀을 만큼 크게 다투고 말았습니다. 그리고는 서로 정말 지긋지긋해져서 일주일 만에 바로 이혼 서류 접수하고 한 달 동안 남편은 자기 본가에 저는 제 친정에서 지냈죠. 아쉬움이라곤 눈꽃만큼도 없었고 오히려 더는 숨소리도 견딜 수 없을 정도로 꼴보기도 싫었거든요. 그리고 제가 친정에 있는 동안 시부모님한테 몇 번이나 연락이 왔는데 댁 아들하고 이혼하기로 했으니 저한테 이러지 마시라고 자꾸 이러시면 경찰에 스토커로 신고하겠다 하니까 나중엔 좀 잠잠해지대요. 그리고 결혼할 때나 이혼할 때나 집값은 별 차이도 없었기에 그냥 팔아서 남편이 들고 온 돈 그대로 줘버렸어요. 대신 같이 결혼 생활하는 동안 월급 관리는 제가 했는데 그걸 가지고 적금이 어쩌고저쩌고 하는 걸 니 처먹고 사는데 다 써서 없다고 악다구니 한 번 써주니 찍소리도 안 하더라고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제가 모처럼 남편이란 작자를 다시 떠올리고 이렇게 사연까지 쓰게 된 계기이기도 한데 발 없는 말이 천리 간다더니 우연히 신우 소식이 제 귀에 들려왔습니다. 일단 신우는 그 애인과는 결혼을 못했는데 애인이란 사람 부모가 요새는 출산 전에도 친자 검사를 할 수 있다더라며 신우한테 그걸 하자고 했던 모양이에요. 그리고 신우는 그게 자기에 대한 모욕이니 어쩌니 해가며 못한다고 버티다가 해서 친자 관계가 맞으면 뭐 위자료를 청구하겠네 그랬다는데 이 대목에서 그놈의 집구석 위로금인지 위자료인지 남한테 돈 받아낼 궁리만 하고 사나 싶더라니까요. 아무튼 그래서 친자 검사를 했는데 아니었던 거죠. 그리고 더 웃긴 건 알고 보니 신우의 남자 관계가 워낙 화려해서 누구 한 사람을 특정해낼 수가 없었던 모양이에요. 몇몇은 스쳐가는 인연만도 못한 만남이었다 하니 말 다 한 거 아니겠어요? 정말이지 아무리 자기 멋대로 사는 시대라지만 어쩜 그렇게 무책임하게 살았나 싶더라니까요. 사실 남의 불행을 듣고 좋아하면 안 되는 건데 그 소식 전해 듣고 나니까 기도 안 차고 한편으론 꼬숩다는 생각도 들대요. 그러니까 심보를 곱게 써야지. 그리고 지금도 보나마나 저와 저희 부모님 탓이나 하고 있을 게 뻔해서 불쌍한 생각도 안 들거든요. 아무튼 뭐 이제 남편도 본가로 돌아갔겠다. 시부모님이고 남편이고 온 가족이 들러붙어 신우 뒤치다꺼리나 해주면 딱 되겠네요. 혹시나 이 사연을 듣게 된다면 축하한다고 꼭 말해주고 싶어요. 축하해, 한번 잘 살아.